안녕하세요. 조주기능사 실기 두 번째 칵테일은 바로 맨하탄입니다. 맨하탄에 사용될 잔은 칵테일 글라스, 그리고 사용되는 기법은 stir. Stir 기법이기 때문에 믹싱 글라스가 필요하죠. 그 다음에 들어가는 재료로는 메인 재료인 버번 위스키 1과 2분의 1온스, 그리고 sweet vermouth 4분의 3온스, 마지막으로 앙고스투라 비터 1dash가 들어갑니다. 가니쉬는 체리로 가니쉬를 해줄 거고요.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할 거는 잔에 칠링을 해줍니다. 잔에 칠링을 할 때는 얼음을 4개에서 5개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만드는데 방해되지 않도록 한쪽에 놓아둡니다. 자, 두 번째는 믹싱 글라스에 얼음을 채워줄 거예요. 믹싱 글라스에 얼음을 채울 때 FM대로 하게 되면 한 50% 정도 채워야 되지만 저희는 시험을 보는 거고 단시간 내에 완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얼음은 넣지 않습니다. 8개에서 10개 정도만 넣어줄 거예요. 세 번째, 재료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재료를 넣어줄 때는 항상 베이스가 되는 기주부터 넣어줍니다. 자, 버번 위스키 1과 2분의 1온스를 넣어줄 거고, 항상 병을 줄 때는 라벨이 앞쪽을 보이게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1.5온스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1온스를 넣고 0.5온스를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sweet vermouth 4분의 3온스. 자, 마지막으로 앙고스투라 비터 1대시. 자, 재료를 다 넣으신 다음에는 바로 stir를 해주실 건데, stir할 때도 너무 오래 stir를 하지 마세요. 저희는 stir를 했습니다 라는 것만 감독관에게 보여주면 되기 때문에 8번에서 10번 정도만 stir를 해주면 됩니다. 8번에서 10번만 stir를 하고 stir를 끝냅니다. 그리고 strainer를 믹싱 글라스에 끼우고요. 항상 칠링된 얼음은 완성된 칵테일을 따르기 전에 버려주시고요. 칠링된 얼음을 버려줍니다. 자, 그리고 완성된 칵테일을 따라줍니다. 이때 왼손은 잔의 아랫부분을 잡아주시고요. 잔과 부딪히지 않게 천천히 따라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체리를 픽에 꽂아서 장식해줍니다. 자, 맨하탄 완성입니다. 자, 맨하탄을 만들 때 팁은 chilling된 얼음은 항상 완성된 칵테일을 따르기 전에 버려주시는 거. 그리고 두 번째, stir 기법이기 때문에 믹싱 글라스에 얼음을 채웁니다. 이때 너무 많은 얼음을 넣으시게 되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8개에서 10개 정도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stir도 너무 오래 하지 마세요. 8번에서 10번 정도만 짧게 stir를 해주시고 음료를 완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맨하탄을 만들어 봤습니다. 잔에 chilling 4개에서 5개 정도, 8개에서 10개 정도만 넣어줄 거예요. Stir 1dash, 8번에서 10번 정도만 stir를 해주면 됩니다. 스트레이너를 믹싱 글라스에 끼우고요. chilling된 얼음을 버려줍니다. 잔과 부딪히지 않게 천천히 따라줍니다. 장식해줍니다. 자, 맨하탄 완성입니다.